하셨을 때가 삼십 대 그러면 초반?
초반이죠. 서른둘. 예.
아, 이시셨어요, 혹시?
아니, 제이씨 아니고요. 저기 사단법인 한국청년유권자연맹이라고 지금도 아직 있는 단체인데 거기서 이제 적을 두고 조금 열심히 했죠.
아, 음, 그러시구나.
지부장도 맡고. 예.
그 사단법인이 전국 단체예요?
예.
아,
청년들 리더십을 좀 키우는 도 있고.
네, 알겠습니다.
예.
<laughs> 거기서 오래 활동하신 거예요?
거기에 이천십 한 이 년 남짓 했고, 음, 직책은 이 년 정도 맡아서 의회에 이제 입성하면서 직책은 다 내려놨죠.
어,
의원직하고 요걸 겸직한, 아니, 할 수는 있는데 이 일이 원체 많은 상태에서 그것까지 맡기에는 여러모로 양쪽 다한테 안 좋을 것 같아서 그런 것도 했고, 사실은 그거는 이제 민간 영역이고 정당 활동을 제가 조금 깊이 있게 했고요.
는 게 안 돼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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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아,
대학생위원 민주당에 입당을 해서 대학교 졸업하기 직전에 당에 입당을 해서 그때 당시 이제 초창기 생겨난 대학생위원회, 지금 엄청 큰 조직이고 국회의원까지 배출을 했는데 전용기 국회의원, 그때 당시 이제 초창기 생길 때가 이천십 년, 십일 년 뭐 이때, 그때 제가 안산에서 하고 경기도에서 하고 전국 단위에서도 하고 정당 활동하고 청년위원회에서도 하고, 사실 처음 되고 나서 이 질문 되게 많이 받았는데 답변은 뭐 똑같습니다. 이게 막 행복하고 기분 좋은 거는 그 순간이고 시선이 너무 주목이 돼요. 일단 의장 자, 자리라는 자체도 주목이 되는데 나이도 역대 최연소라는 안산시에서.
아, 역대 안산시 의회 최연소신 거예요?
그렇죠. 옛날 초대 의장님이 마흔둘인가 되셨고 제가 두 살 갱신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런 주목, 또 시장님하고의 비교도 있고 뭐 경쟁관계라고 할 수도 있지만 어쨌건 시장님도 젊은 시장님, 젊은 의장.
음, 음. 그럼 지금 실례지만 올해 딱 마흔이신, 아, 네.
네, 팔십삼 년생입니다. 예.
역대 최연소 의장.
안산시 의회에서, 다른 데는 아니고. 예.
아,
그래서 어, 잘해야겠다 이런 중압감, 책임감, 그리고 자기 최면도 가끔씩 합니다. 잘할 수 있다. <laughs> 그래서 되게 어깨 무겁고, 음, 이 년이 되게 짧게 느껴져요.
네.
제 입장에서는.
어, 그래요?
예, 뭘 하려고 하니까. 안 하려고 하면 길 수도 있는데 뭐를 성과를 내야겠다.
음, 네네.
의회 입장에서 사실 성과 내기가 쉽지 않거든요. 시하고는 달라서 표로 가면은 이십분의 일이에요.
음, 음,
저도 의장이지만 스무 표 중 한 표이기 때문에 이거를 굉장한 노력이 필요하고 그런 부분들을 하기 위해서 상당히 신경을 곤두세우고
음, 음.
책임감을 하려고 합니다. 예.
그 편하게 하시는 게 오히려 더 어, 뭐랄까 롱런 하실 수 있는 방안 아닐까 싶은데.
편하게 하되 즐겨야죠. 근데 편하게 이걸만 안 할, 이것만 하고 끝내려면 뭐 편하게 할 수 있죠. 근데 그게 아니잖아요.
아, 아니시, 아니시라, 아니시군요.
<laughs>
<laughs> 네.
이게 사실은 지방선거에서 여소야대가 나오는 케이스가 굉장히 드물어요. 그러면 시장하고 시의원을 한 번에 뽑기 때문에 도지사하고 도의원도 그렇고 대통령하고 국회의원은 임기가 다르잖아요.
어,
그래서 대통령이 잘못하면 국회의원이 야당이 많고 뭐 이런데 한 번에 뽑기 때문에 보통은 시장하고 시의원을 같이 뽑아요. 이렇게 민주당이면 민주당, 이거면 이거.
음, 음,
개인적으로 알아서 민주당, 국민의힘 이렇게 교차 투표는 굉장히 드문 케이스인데 이번 지방선거의 특징은 안산뿐만이 아니라 군포도 그렇고 인근에 그다음 또 어디야?
용인도, 어,
하남, 용인, 그렇죠.
네네.
또 오산, 구리 이렇게 여섯 군데만 제가 아는데 머릿속에서 떠오르는 데가 여소야대예요.
아, 아, 음,
그리고 역으로 수원도 거긴 민주당 시장에 국민의힘이 다수인 거꾸로 여소야대. 그러니까 요즘 사람들이 일일일일 이 이렇게 안 찍는다는 거죠.
아,
사람 보고 찍는 거죠. 다 공보물.
음,
요즘 시민들의 의식 수준이 높아졌다는 걸 굉장히 체감을 했고, 그래서 더 잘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고, 단순히 안산은 무소속이 나왔기 때문이다 이렇게 설명할 부분은 아닌 것 같아요.
음.
다른 시를 보면 어, 그런 차원에서, 그리고 여소야대면 사실 의회 입장에서는 본연의 임무를 수행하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원래 견제와 균형이기 때문에 의회는 집행부에 대해서 감시하고 예산을 삭감하고 행정사무감사를 하고 조례를 뭘 부결시키고 가결시키고, 이게 의회 손에 전적으로 달렸기 때문에.
아, 그래요?
근데 이게 장점일 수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 발목을 잡는다는 그런 오명을 쓸 수도 있고 단점이 될 수도 있는데, 어, 이를 추진함에 있어서는 여대 야소가 좋죠. 근데 시장님이 의회가 본연의 역할을 하려고 하면 왜 같은 당인데 안 도와주냐 이렇게 서운해하는 케이스가 있는 반면에, 지금 이민근 시장님 같은 경우는 더 의회를 의회에 먼저 뭘 설명하려고 하고 의회의 협조를 먼저 요청하고 이 그런 예산을 하려고 하는데 의회 생각은 어떠냐 물어보고, 그리고 의회 입장에서도 시장님 이런 거 해주세요 뭐 이렇게, 의회는 편성권이 없잖아요, 예산 같은 거.
음, 그쵸.
그랬을 때 이렇게 받아주고 아직까지 두 달 조금 지났는데 협조 관계가 유지가 되고 서로 좀 조심하게 되고 오히려 잘만 하면 이게 여대 야소보다 훨씬 일하는데 낫겠다.
음,
서로 마인드만 맞는다면.
음, 음.
지금까지는 그렇게 생각을 처음에 했는데 아직까지는 그 생각이 맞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예.
음, 당이 다르거나 이런 게 전혀 문제가 되지는 않는다.
네.
네. 음, 알겠습니다. 기대할게요.
<laughs> 인사청문회 같은 걸 얘기하시는 거잖아요.
네네. 네네.
이게 사실 국회 같은 경우도 국무총리 같은 경우는 국회에서 어 이렇게 통과, 그러니까 표결을 해서 통과가 돼야 국무총리가 통과가 되는데 그 이하 국무대신들, 국무대신인 일본말이고 아무튼 국무위원들, 장관들은 인사청문회는 제도는 있지만 노무현 대통령 때 도입을 해서 그게 법적인 구속력은 없잖아요.
음, 네.
청문회 보고서를 채택 안 해도 대통령 임명을 강행하고 그런 차원에서 미국 같은 경우는 모든 직위를 국회를 거쳐서 통과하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더 엄격한 도덕적 잣대. 근데 한국 국회 같은 경우는 그런데 그걸 지방의회에다 도입을 한다.
음,
경기도 같은 경우 일부 하고 있고 시에서도 지금 추진을 하고 있는 거죠. 저는 약간 회의적인 게 어, 검증을 하는 건 좋은데 이게 법적인 구속력이 없는 상태에서 어, 의회의 어, 면죄부를 줄 것 같은 그 사람에 대한 검증을 했는데 탈탈 털었는데 안 나오면 좋죠.
음, 음,
근데 뭐가 나왔어요. 나왔는데 보기에 따라서는 넘어갈 수도 있지만 어떤 사람 입장에서 안 넘어갈 수도 있어요. 근데 시장 임명을 강행 또는 임명을 그냥 했어요. 이 의회 무용론도 나올 수도 있고 뭐 의회 에너지는 에너지대로 다 쏟고 이걸 준비하려면 또 얼마나 신상을 막 해야 됩니까?
음, 음,
위장전입이라든지 이런 걸 의회가 할 수 있는 역량이라든지 그런 제도적 뒷받침이 될지도 의문이고 그런 차원에서 조금 저는 회의적이고 이게 실질적으로 의회에서 의결할 권한이 있다면 그 사람을 통과시킬 그렇다면 그거는 굉장히 효율적이고 효과적이고 실질적인 수단이 되겠지만 그것이 아닌 이상은 저는 어 지금 상황에서 시기상조다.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장기적으로는 민주주의 발전을 위해서는 국회도 그렇고 지방의회도 그렇고 의회 의결로서 인사를 임명하는 것이 저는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너무 행정부의 비대, 권한이 비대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우리나라 전반적으로 검토되어야 할 필요가 있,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 전반적으로요.
예, 인사청문회 자체를 부인하는 게 아니라
음,
그랬을 때 득보다 실이 좀 많다, 제 생각에는.
현 시점에서는, 음, 지금 제도로서 있습니까?
지금, 지금 제도로서는, 예. 안산시 최대 현안은 사실 그 안산시의 브랜드 가치를
음,
올바르게 세우는 건데, 시장님들이 사 년씩 하고 끊기고 끊기다 보니까 어, 그게 조금 발현되려고 하다가 보면은 끊기고 끊기고, 그렇다고 해서 이게 연임을 꼭 해야 된다는 필요성을 말씀드리는 거 아니에요. 못하니까 사 년을 하는 거지 잘했으면 팔 년 했을 거라 저는 생각하고, 그거를 정당화하기 위해서 그 얘기는 아니고 브랜드를 세우기 위해서 못하는 시장을 굳이 팔 년씩 할 필요는 없잖아요. 하지만 어, 그만큼 시장님들이, 역대 시장들이 좀 디스하는 것 같은데, 좀 그런 거에 대해서 어, 전문성이 부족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그래서
어떤, 어떤 전문성 말씀하시는 행정상의 전문성이에요? 아니면은 뭐, 여러모로요?
뭐 여러모로, 여러모로 두루뭉술하게 말씀드리면, 그리고 그런 비전과 가치관이 명확하지 않은 상태에서 일에 치이다 보니까, 여기 치이고 저기 치이고 하다 보니까, 정치적인, 너무 정치적으로 하다 보니까 그, 그런 문제가 생긴 것 같고, 안산의 브랜드 가치는 안산 현 상태에서 주어진 상황에서 장점을 최대한 살리는 거고, 그 두 가, 저는 두 가지로 압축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한 가지는 공단 배후 도시, 이제 공단은 산단으로 바뀌었죠.
아, 음,
산단 배후 도시, 배후 도시.
대우요? 아, 산단 배후도시.
예, 그건 안산이 지금 있기까지 안산을 이끌어준 원동력이고, 여기서 파생된 게 다문화 도시죠.
네네. 아, 그쵸.
일자리.
원곡동물이죠.
그렇죠. 이게 다문화가 일자리를 찾아온 노동력이 비싸지면서 외국 노동력이 수입돼 오면서 산단.
어,
이 두 가지의 장점을 저는 살리는 게 중요하고, 그래서 각계각층의 의견을 저는 수렴하려 하고, 저희가 정치외교학을 전공했기 때문에 어떤 특정 분야의 전문성이 없다는 걸 저는 잘 인식하고 있어서 상공회의소라든지 티피라든지 제가 직접 찾아가서 원포인트 과외도 받고, 이렇게 그분들 회장님들 원장님들 의견도 듣고, 그런 부분들.
티피라고 하면은, 아, 테크노파크.
테크노파크, 경기 테크노파크.
네네네. 네.
경기도에 테크노파크가 두 개밖에 없거든요. 근데 그게 하나가 안산에 있어요.
하나는 어디 있어요?
북쪽.
아,
그 그래서 어, 이민근 시장님도 동감을 하는 바고, 두 가지에 있어서 어, 파생될 거는 단순하게 일자리와 다문화 정책이 아니거든요. 교육으로 뻗어나갈 수 있고 경제, 각종 문화, 모든 영역, 그 브랜드를 핵심 가치로 해서, 그래서 저, 저는 다문화 도시를 항상 국제도시로 승, 승화시킨다 이런 표현을 쓰는데, 승격, 승격이라기보다는 다문화하고 국제하고는 좀 다른 개념이긴 하지만 어쨌건 어, 그런 걸 꿈꾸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가치를 일단 브랜드화하는 것, 브랜딩, 그게 지금 안산의 최대 현안이고, 그걸 토대로 해서 무엇이든 정책을 쌓아나가는 게 저는 관점을 거기에 두고,
음, 어, 근데 제가 의장님 말씀 들으면서 약간 의구심, 약간 의아한 부분이 뭐냐면, 그러니까 안산하면 제조업 중심의 그런 산업 도시, 또 외국인이 많은 도시 하면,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안산 분들이신데도 좀 그게 이렇게 약간 터부시하는 것도 있는데, 그거를 오히려 의장님께서는 장점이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제조업하면 되게 낙후된 걸로 생각하고 일 차 산업하면 쌀 산업 뭐 되게 막, 근데 저는 서비스업이라든지 삼 차, 사 차 산업은 일 차, 이 차 없이는 저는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하고, 일 차가 있어야 밥을 먹어야 이 차 산업 뭘 만들고 실체가 있어야지 이런 걸 만들어야 삼 차 서비스가 있는 거지, 물질적 기반 없이 어, 자꾸 서비스업, 뭐 최첨단, 첨단 가지고 일상생활을 할 수가 없거든요.
네네. 그쵸. 네. 그쵸. 네네. 음,
예. 그리고 안산은 제조업을 기반으로 세워진 도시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장점을, 그걸 장점을 살리는 게 중요한 거고, 그거에 대해서 낙후됐다라고 뭐 이런 인식이 있는 것은 알지만 그거보다는 외국인이 많은 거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이 확실히 있죠.
음, 음, 그쵸.
안산에는 말씀하신 바와 같이 외국인이 어떤 이태원이라든지 뭐 이런 데처럼 백인 중심, 이게 서구 중심으로가 아닌 우리보다 경제력이 떨어지는 나라에서 온 케이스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거기서 생, 파생되는 범죄라든지 또 단순한 외국인 혐오, 혐오, 배타적인 단일 민족 신화라든지 이런 거에 기반한 가치관 때문에 오는 부정적인 인식이 확실히 있죠.
네, 있죠. 네. 음, 음, 그쵸.
근데 지금 저출산이 문제고 안산도 인구가 유출되는 게 문제인데, 인구 문제조차도 저는 다문화적 관점에서 이민을 확대해서 이렇게 수용해서 인구를 늘리는 게 저는 안산에도 좋고 대한민국에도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노동력이라든지 귀화 같은 것도 파격적으로 고급 인력 같은 거는 귀화 요건을 낮춰주고 그런 식으로 하는 게 저출산, 출산에 얼마나 많은 돈을 쏟고 백만 원 주잖아요.
음.
안산시는 첫째 나면 백만 원만 주는 게 아니라 뭐 임신하면서부터 오만 가지 혜택을 줍니다.
아, 백만 원이에요?
출산 문제는 그래서 그건 출산 장려금이 아니고 출산 축하금이라고 해요. 백만 원.
그렇지.
예, 출산 축하금.
맞아요. 맞아요.
<clears throat> 단순히 백만 원 준다 해서 그게 아니라 여성의 사회적 지위가 이렇게 올라갔는데 우리나라가 성평등 지수가 거의 꼴찌잖아요. 백오십 개국 중에 백이십 위권이거든요. 그만큼 여성이 육아와 사회적 일을 하려는 학력도 높아지고 경제적 지위도 향상됐는데 욕구는 있는데 이놈의 애들이 발목을 잡으니까 이건 누구나 아는 거잖아요.
음.
머릿속에.
이놈의
이거는 상식이 있는 사람이라면 다 공감할 만한 말이잖아요.
맞아요.
제가 되게 굉장히 진부한 말이고, 그래서 이거는 사회 구조적으로 해결해야 될 문제고, 그 구조라는 건 굉장히 장기적 관점에서 비전을 가지고 정치 지도자들이 만들어 나가야 되는 건데, 그게 그 중에 하나로서 출산이 안 된다면 저는 이민밖에 없죠.
맞아요. 네.
이민 유입. 일본 같은 경우도 아베 때 자민당이 워낙 잡탕 정당이니까 좌파부터 우파까지 다 정책을 수용했는데 아베 신조가 십 년 이 기 집권할 때 그때 이민을 풀었어요. 일본같이 더 배타적인 나라가 우리보다 뭐 비, 비, 비등비등하지만 그 정도로 일본도 그거에 대한 위기의식을 느끼고 그렇게 하는데 우리나라는 정치인들이 차마 이민을 늘립시다 이걸 못하는 거예요.
어.
말을. 전에 제가 경기도의 사무관, 사, 서기관 한 분하고 얘기를 했는데 정치인들이 그거를 터부시합니다. 그런 발언을.
음.
근데 저는 어디서나 이 얘기를 하고, 이거는 시 차원에서 할 문제가 아니고, 그렇죠.
음. 전국적으로. 아, 중앙정부 차원에서.
그렇죠. 그리고 여기 빼다가 여기 안산만조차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아.
대한민국의 전반적인 인구를 늘리는 방향에서 고민을 해야 안산시에도 해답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런 차원에서 여기 일자리 일할 사람이 없대요. 이번에 스무 명, 스물하나 중에 한 명 줄어요. 스무 명이고, 열 명이 초선이고, 사선이 한 명, 삼선이 저 한 명, 나머지가 이제 여덟 명이 재선. 이렇게죠.
아.
반입니다. 반.
와, 맞네요.
그럼 좋은 거 아닌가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많이 물갈이하면 되게 좋아하잖아요. <laughs> 다 썩어가지고. 국회의원들도 허건날 막 뭐라 그래. 막 갈면 좋아하잖아요. 막 컷오프 시키면 막 시원해하고 막.
알, 알미.
예? 아니 꼭 공천 시즌만 되면 뭐 정청래 컷오프하면 막 속 시원해하고 국민들은.
네. 약간 쇼킹하죠.
근데 그렇게 하잖아요.
네.
근데 전혀 저는 현실은 그게 아니고, 초선도 저기지만 재선, 삼선, 사선이 어, 지금 피라미드예요. 국회도 그렇고 지방의회도 그렇고 초선이 제일 많고 위로 갈수록 특히나 지방의회는 도시로 올수록 사선 이상은 찾기가 쉽지가 않아요.
아, 왜 그런 거예요, 그게?
수원에 오선 계신데 자치를 기본 자, 자세 자체가 중앙에 귀속돼 있다는 생각을 하고 하위라고 생각하는 하위 단체 올라갈 것이 있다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세 번 했으면 올라가야지 이런 의식이 많아요.
음, 그쵸. 그렇죠.
두 번 했으면 올라가야지, 도전해야지.
올라가요. 아,
이게 구조적인 거예요. 지방 의회가 그만큼 도, 중앙으로부터 독립돼 있고 자율성이 있고 월급도 많고 솔직히 먹고 사는데 지장 없고 이러면 뭐 여기서도 할 수 있겠죠, 줄줄이로.
음, 음, 음,
근데 그게 아니니까. 그리고 또 국회의원과의 관계도 있어요. 국회의원이 공천권을 거의 백 퍼센트 쥐고 있기 때문에 국회의원 입장에서는 국회의원이 갈리면 한 운명 공동체입니다. 같이 갈리는 거예요. <laughs> 자기와 마음이 맞는 사람 주기 때문에 그런 두 번째 원인도 있고, 지금 그래도 안산시의회는 다행스럽게 초선 의원님들이 어 뭐 제가 뭐라고 또 평가를 하는 것도 좀 웃기긴 한데 좀 다 진중하시고 어 대화를 나눠봤을 때 물론 뭐 업무 파악이라든지 이런 거는 더 하셔야겠죠.
음, 음,
재선 삼선에는 못 미치시겠지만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고 다 하실 만한 역량이 있으셨기 때문에 들어오신 분들이고 정당에 상관없이 저는 잘 해내시리라 믿고 어 여러 가지로 제가 삼선이면서 의장으로서 도움을 드리려고 하고 어 이렇게는 하고 있는데 제가 사실 많이 이렇게 스무 분이나 드셔서 신경은 못 써가지고 밥이나 사고 뭐 이러지 뭐 좀 죄송한 면이 있습니다.
음. 아, 밥 사는 게 제일 중요한 거 아니에요?
<laughs> 예?
밥 사는 게 제일 중요한 거 아니에요?
예, 아유 뭐.
초의원분들이 사실은 가장 어떻게 보면 시민하고 밀접한 그런 의원분들이신 거잖아요. 뭐 새벽 두 시, 한 시에 뭐 세- 상수도 그, 그 미, 네, 상수도 차, 타서 전화 뭐 이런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터져가지고. 예.
그 고생들 되게 많이 하시고.
맞아요. 예, 주말에도. 예.
네.
그분들은 한 명한테 전화하는 거지만 받는 입장에서는 <laughs> 열 명, 스무 명 주말에도 전화 엄청 와요.
그렇죠. 그렇죠. 엄청, 그렇죠.
저도 이렇게 보면 주말에 주, 어지간하면 받죠, 저도. 원곡동, 선부동, 신길동, 선, 원곡동, 신길동, 선부 일, 이동, 백운동인데 그래서 안산 오면서 저희 부모님도 반월공단 모남이 아버지가 그 공장에 일로 이전해 오면서 같이 제가 유치원 때 같이 온 거예요.
아, 네네. 원래 어디, 아,
서울이었죠, 서울.
부모님은 이제 고향이 따로 지방이시고 두 분 다.
아, 아, 그러니까 고려대를 나오신 거구나.
예, 그래서 제가 안산이 그 원곡동에서 계속 살았고 원곡동 선부동을 떠난 적이 없어요.
네네.
삼 년 넘게 동안 삼십오 년 가까이. 어, 그래서 이제 뭐 되게 성전벽해가 됐어요. 지금 막 그때 당시에는 최첨단 막 라성호텔 제일 높은 건물이 막 여기서 보였는데 그 저층 아파트들이 다 재건축되고 이러면서 이런 거를 다 경험해 왔고, 제가 또 십, 아, 팔 년 조금 넘게 의정활동하면서 어, 여러 가지로 이제 지역 현안에 대해서는 제가 좀 빠삭하다고 자부는 합니다.
음, 음, 음,
근데 이게 해결하기가 사실 의회 입장에서는 굉장히 쉽지가 않아요. 집행부의 협조가 없으면 굉장히 어렵고, 또 시장님은 지역구가 없지만 또 저는 일개 시의원으로서 지역구가 있는 사람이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지금 난제가 안산 저희 지역구는 특히나 저기 신길동에 시흥 넘어가는 쪽에 육삼 블록이 있어요. 육삼 블록, 육십삼 숫자로.
음, 네네.
거기가 장기간 온천이 팔십육 년도에 바-, 발견됐는데 그때 이후로 이 온천법이 막 개정됐고 그 발견하신 분이 막 돌아가시고 하시면서 송사에 휘말리고 했는데 아직까지 결론이 안 나가지고 거기가 나대지로 방치가 돼 있습니다.
어,
신길 온천역 역세권인데 엘에이치에서 원래 임대주택을 지으려 했는데, 어, 무슨 이유에선지 그걸 취소했고 지정 해제를 했고 이천십오 년에 지정 해제를 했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사시는 분들의 고통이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인프라가 없어요. 은행도 없고 병원도 없고 초등학교 하나 있고 에이티엠기도 그나마 하나 있던가 뭐 그래요.
어, 근데 요즘에도 그런, 게 그런 도시, 안산은 도시잖아요.
예, 예. 거기가 아, 도시인데 거기 그 동네는 섬처럼 돼 있어갖고 도로를 타고 쭉 내려가다가 따로 있어요.
아,
이렇게 교통도 불편하고. 그래서 거기 계신 분들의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라도, 그리고 또 안산시의 주택 공급의 문제에 있어서라도 거기를, 어, 또 시흥 인접해 있는데, 어, 안산시의 서쪽 끝이지만 를 반드시 개발해야 된다. 방식은 당연히 시민이 원하는 방식으로 해야죠. 시민이 원하는. 하지만 시민이 원칙, 시민이 안 될 거를 주장한다 하면 될 거를 타협해서 시민을 설득시키는 방식으로 서로 소통을 통해서 지금 그게 원치 안 되고 있었습니다. 저 임기 동안, 팔 년 동안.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는 소송을 통해서든 저는 이민구 시장님한테 강하게 어필을 했습니다. 임기 중에 했더니 본인도 그 의사를 표시했어요. 본인 임기 중에 결론을 짓겠다. 개발의 방향을.
아,
음, 개발을 완공하는 건 사실 좀 무리가 있고, 예, 방향을 잡는데 저기 하겠다. 저는 지역 현안을 꼽으라면 그걸 일 순위로 꼽겠습니다.
음, 어, 시민분들이 불편하시면 빨리 대책을 마련을 해서 실현을 하는 게, 예,
네. 뭐 에이티엠기 놔달라 해갖고 뭐 어쩌고 했는데 그런 건 임기응변이고, 병원 놔달라고 보건소도 가 있어요.
그쵸.
거기 보건, 보건소가 아니죠. 서부 건강생활지원센터. 보건소가 아니고 보건지소도 아니에요.
어,
병원을 놔달라, 병원을 놔줄 수 없잖아요. 병원은 사기업, 사적인 게 아니고 시에서는 보건소 해주는 건데 그거 이미 가 있고 해줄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음, 음.
제가 제일 그 곤란한 게 정치 철학인데 뭐 하도 질문이 있어서 <laughs> 맹자에 보면은 순, 순천자 존, 역천자 망이란 말이 있어요.
아, 맹자까지 가셨어요?
그 표현에서 순천이란 도시 이름이 따온 거거든요.
아,
하늘을 따르는 자는 살고 하늘의 뜻을 거스르는 자는 망한다.
아, 그쵸.
하지 않고 항상 겸손하게 어, 경청하고 음, 되게 진부한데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건데 거기에 조금 소금을 넣으면 무조건 저는 주민들한테 이, 어, 긍정적인 사람, 예스맨입니다. 어, 뭐 좀 도와주세요 하면 안 될 것 같은 게 백 퍼센트여도 어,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도와드릴 방법을 찾겠습니다. 항상 제 답변은 이렇고 주민들의 평가도 저는 그렇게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한 번도 안 됩니다, 뭐 이렇게 한 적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좀 만만하게 보고 청탁 늘라는 분들도 있는데 그런 거는 제가 또 단호하게 끊죠. 네.
음,
음, 그런 것들을 좀 순리에 맞게 일을 해결하려 하고 한번 맡은 일은 끝까지 좀 완수해내려고 하고, 엠비티아이가 제가 이에스티제이예요. 이에스티제이. 되게 아무튼 그런 거 철저한 사람이란 거예요. 예. <laughs> 그래서 이건 성격입니다, 제.
음.
예.
네, 시민분들께 한 말씀.
어, 초심은 제가 잃었습니다. 그거 <laughs> 제가 초심은 제가
언제 이루셨어요?
되자마자 잃었어요. 왜냐면 이게 초심이라는 거는 아무것도 모를 때 생기는 마음이 초심이거든요.
아,
근데 이게 현실의 벽에 부딪히면 이게 안 될 게 있어요. 하지만 이 안 될 것도 되게 만드는 게 정치인의 저는 숙명이고 책임의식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시민 여러분들께는 제가 초심은 잃었지만 <laughs> 솔직하고 시민 여러분께 거짓 없고 정직한, 안 되는 건 안 된다, 못하는 건 못하겠다, 정직하고 겸손한 그런 정치인이 되겠다는 약속을 반드시 드리겠습니다. 제가
음.
숨기지 않고 거짓말하고 해주겠다고 못해, 못해주고 이런 거 진짜 나쁜 거거든요. 못해주면 못해주겠다. 왜 그런지 납득이 가게 설명을 해드리고, 그게 또 정치 철학과도 일맥상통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 정치, 죄송해요. 정치인 분들이 정직하다, 숨기지 않겠다 그러면 그게 시민분들은 약간 받아들이기가 조금 쉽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자신 있으세요?
그건 뭐, 그거는 아니 숙명이죠 뭐. 받아들여야지 뭐 어떡해. 시민들이 그렇게 받아들이시면 뭐 그거에 대해서 잘못 생각하는 거 이렇게 교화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게 하는 것도 제 책임이죠.
음,
정치인들의 공동 책임이라 생각합니다. 그걸 자초했다고 생각해요.
알겠습니다.
<laughs>